네, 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오늘 또 아름다운 부처님 말씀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시는 내용은 많은 그런 인연 영가들, 영혼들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시면서 사홍서원 그러잖아요. 그죠? 중생을 다 몰아 건지리다. 언제 다 건지는 거야? 100년도 못 사는 그런 인생의 말이지. 언제 다 건져? 중생을 다 건지리다. 번뇌를 다 몰아 끊으리다. 언제 다 끊어? 100년도 못 사는데. 법문을 다 배우리다. 언제 다 배워 이걸? 또 불도를 다 이루리다. 언제 다 이 불도를 이루냐 말씀이에요. 그런데도 부처님께서는 사홍선이라고 말씀하셨고, 또 뭐 원하영이 사막도, 나로 하여금 영원히 사막도를 여의기를 바로 나옵니다. 원하속단 탐진치. 언제 매일매일이 탐진치 삼독심에 찌들어 살면서 언제 속단 탐진치 한다는 거야? 네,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돼요. 중요한 사실. 왜냐하면 이렇게 표현드리면 어떻게 이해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부처님을 어떤 존재라고 하는 거 아니? 영원 무궁하다. 영원하신 분. 불교는 그렇게 무한이라거나 무량이라거나 무변, 중생무변 서원도, 번뇌무진 서원단, 법문무량 서원학, 불도무상 서원성. 없을 무자, 무는 무한과 통한다고 하니까 무한이란 말을 그렇게 항상 입에다 오르내리고 살거든요. 무한하다, 영원하다. 네, 그래요. 그러니까 그 무한이나 영원이란 그런 그 단어하고 우리하고는 무슨 상관이 있단 말이에요? 우린 기껏해야 100년도 못 살고 떠나버리는데, 한 줌의 무슨 뭐 재로 변한다거나 한 조각의 구름처럼 사라져버린다거나 그래버리고 말잖아. 근데 무슨 언제 어느 천년에 뭐 무량한 중생을 제도하고 뭐 무량한 뭐 무진한 번뇌를 다 뭐 소멸하고 언제 그런다. 중요한 건 말씀이죠. 우리가 <clears throat> 이 관점을 그러니까 잘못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우리가 부처님 말씀에 공부하잖아요. 본래 이 우주는 뭐죠? 본래 이 우주는 부처님 나라라고 하는 걸 항상 공부하고, 그리고 우리는 그 중에서 뭐냐면 제가 자주 말씀잖아요. 하루가 24시간짜리 인 별. 하루가 24시간. 그저 기껏해야 1년이 뭐라 365일인 별. 그리고 기껏 살아야 100년도 못 사는 별에 이렇게 뭔가 하니 요즘 말로 한다면 뭐죠? 귀양 왔다고 그럴까? 벌 받아서 쫓겨왔다고 그럴까? 다른 종교에선 에덴 동산으로부터 추방당했대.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에덴 동산으로부터 추방당했다. 어쨌거나 간에 분명한 사실은 우린 뭔고 하니, 네, 불교에서 무명이란 말을 많이 써. 무명이란 말을 많이 쓰거든. 박지 못했다. 좀 어둡다 이거지. 뭐에 어두운 거지? 진리에 어두운 거지. 진리에. 그러니까 영원이라는 어떤 세계를 우린 잊고 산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님 말씀을 끊임없이 연마해야만 되고, 그리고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광활한 우주 가운데 무량한 영원한 세계 가운데 우리가 금생에 우리가 위치해 있는 자리는 100년도 못 살고 24시간짜리 별에 이른바 말하면 어떻게 말하면 아까 말씀대로 네, 업 따라서 왔다니까. 그러니까 저 밑에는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인간 이렇게 온 거 보면 지옥 중생보단 좀 낫지. 그지? 아귀 중생보단 좀 나은 거야. 축생. 근데도 여기 살면서도 지옥을 연출하는 중생들이 있다 없다? 있지. 지옥, 아귀, 축생. 축생 같은 존재들이 있어 없어요? 그 뭐 도구만도 못하다 그러고 뭐 뱀만도 못한, 독사만도 못한, 뭐 독사 같은 인간 막 이러잖아. 실제로 그래요. 여시 같은 인간 이러고. 사람들에게도 막 동물을 붙인다니까요. 그러니까 지옥, 아귀, 축생 이렇게 단계를 밟아서 우리가 이렇게 인간으로 왔다니까. 이제 우리는 그러니까 여기서 잘못하면 다시 강등되기도 하고 또 뭐라? 올라가기도 한다니까. 공부를 해야 돼.
왜냐면 공부를 한 사람, 법을 공부한 사람이 정권의 핵심부에 들어가는 것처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정말 명심해야 될 게, 보세요. 얼음을 녹입니다. 불을 가열해요. 얼음이 녹습니다. 어느 순간에 얼음이 뭐죠? 물을 이렇게 가열하면 어느 순간 녹기 시작하잖아. 그지? 근데 열이 가해져야만 되는, 열을 가하지 않으면 녹는다, 안 녹는다? 안 녹아요. 또 그것이 물이었다가 계속 끓이면 어느 순간에 뭐라? 수증기가 보글보글 끓잖아. 보글보글 끓잖아요. 어느 순간에. 그러니까 거기다 에너지를 가하지 않으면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게으르지 말라, 부지런히 정진하라. 정진하는 사람들만이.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을 하거나 뭐 견성한다거나 성불한다거나 그렇게 나가는 수행자들도 참 고행과 난행과 수행을 많이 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뭔고하니 여기 이곳엔 두 부류의 존재들이 와 살고 있어요. 한 부류는 뭐라? 하늘나라에서 강등되어 온 존재들이 있을 수 있고요. 한 부류는 또 뭐라? 저 아귀, 지옥 아귀 축생에서 뭐라? 끊임없이 노력해서 또 여기 이 땅에 승화돼서 온 존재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항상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여긴 41점서부터 뭐라? 59점짜리 중생들이 여기 살고 있다. 하늘나라에 가긴 약간 미흡하고 또 지옥 축생으로 보내긴 약간 뭐라? 약간 좀 뭔가 아쉽고 안타깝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별에 살면서 여러분들과 제가 해야 될 일은 열심히 갈고 닦는 거야. 그러니까 영원한 시간 가운데 금생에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그런 그 3차원적인 시간은 100년이라고요. 100년 안팎이라. 100년도 못 살지. 근데 문제는 뭐냐? 그 시간 동안에 뭘 하는가. 그러니까 순간순간을 최선을 다해야 돼. 여기 탄지원성, <clears throat> 이른바 탄지란 말은 손가락을 튕기는 사이야. 찰나지, 찰나. 그러니까 찰나지간에 물이 수증기로 변합니다. 찰나지간에 변해요. 제가 아까도 그런 말씀했잖아요. 진짜 그렇잖아. 테레비 방송이 수없이 많아요. 뭐 KBS도 있고 MBC도 BBS도 있고. 근데 이놈의 방송국이 다 다르고 거긴 또 직원들도 많고 다 다릅니다. 근데도 우리 텔레비엔 뭐라 리모트만 누르면 착착착착 바뀌죠. 그러니까 한 생각지간에 사람이 정말로 전혀 길이 바뀝니다. 뜻이 있는 곳에 뭐라? 길이 있는 것처럼 내가 누르는 순간순간마다 방송국이 바뀌는 것처럼 다른 진짜 별유천재가 있는 거야. 별세계에.
별 세계가 있다니까. 이걸 보다 딱 이거 보면 또 다른 세계가 있잖아. 그러니 한 생각 한 생각을 정말 좋은 생각을 해야 된다. 그냥 나쁜 생각만 자꾸만 하게 되면 범죄를 저지르잖아요. 우리가 보면 보도지상에 많이 나오잖아. 그래 안 그래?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정말 보면 부처님 말씀이 나오잖아요. 순간에, 한순간에 시공을 넘어, 한순간에 뭐라? 한순간에 물이 수증기가 되는 것처럼 한순간에 시간과 공간을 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100년도 못 사는 별에 와 있지만 여기서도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정진한 사람 뭐라? 왜냐? 우리의 본질이 부처님이기 때문에. 우리의 본질이 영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중생을 다 건질 수 있을까? 아, 우리가 영혼의 실상인 거예요. 소원을 세워가지고 금생 내생 영원히, 그러면 뭔가 중생을 다 건지겠지. 우리는 한 생만 살고 끝나는 존재가 아니거든. 한 생, 이른바 한 생이 끝이 아니에요. 우린 죽어도 뭐라 죽지 않는 존재. 그러니까 영가들하고 같이 공부한다 그랬잖아. 오늘 영가들하고 당신들도 이제 깨우쳐야 된다. 영혼을 가야 된다. <clears throat> 탄지 한순간 한 손가락 탁 튕기는 사이에 차원이 이제 바뀌어져 버리고 원성 8만 문이라 84,000 대장경을 말씀하실 수 있는 성불의 경지로 가버린다니까. 차원이 달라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육조단경 같은 뭐냐, 전년미죽 중생 후년모죽불이야. 한 생각 깨닫기 전엔 중생인데 깨닫고 보면 뭐라 부처라는 거예요. 찰나지간에 아승지겁을 뭐라 멸각해버린다. 네, 똑같은 원리입니다. 9세 10세 호상지라 순간이 정말로 순간이 말이죠. 이승과 저승을 바꿔버려. 일찰나간의 전식하며 일명종이라. 한 찰나간에 뭐라 호흡이 나갔다 들어오지 않으면 저 세상이래. 일찰나간의 전식하며 인명종이라. 찰나이세요 조전속망이라. 찰나지간에 세상이 달라진대. 아침에 있다 저저녁에 사라진다는 거야. 세상이 달라져 버려요. 찰나에서요 조전속망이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영어 번역에도 at a moment of snapping a finger 똑같은 얘기. At a moment 손가락 탁 튀긴 창에 8,000 Dharma teachings are fully complete. 한순간에 탁 깨쳐버리면 세상이 달라져 버려. 언젠가 말씀드린 도인 어떤 사람이라 순간에 새로운 천지를 보는 사람이에요. 순간에 새로운 천지.
새로운 세계, 새로운 그런 새로운 소리, 전혀 차원이 다른 소리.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이 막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구글을 만들고 페이스북을 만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한꺼번에 수백억 달러를 벌어들이잖아. 윈도우즈를 깔아가지고 무슨 뭐 난리 법석고 마이크로소프트니 뭐지. 한순간에 찰나지간에 세상이 달라져 버려. 요즘에는 IT 혁명이라고 그러잖아. IT 혁명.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오랜 세월 닦은 사람들이야. 일조일색이 되는 게 아니야. 오랜 세월 동안. 그러니까 우리가 몸과 마음을 찰나지간에 뭐라 멸각 삼직업. 우리가 보통 성불하려면 삼화승직업이 걸린다고 한답니다. 삼화승직업. <clears throat> 근데 탁 깨쳐버리면 시간과 공간이 녹아져 버리고 우리가 100년짜리 별을 살잖아. 여기서도 갈고 닦으면 견성 뭐라 성불. 여기서도 성불. 부처님도 여기 오셨잖아. 그 여기서 성불하셨잖아. 그러니까 단단히 마음을 먹고 에휴 내가 뭐 어느 천년에 성불해 이런 생각하면 안 되지. 한번 해보는 거지. 일체숙구 비숙구라. 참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내용의 얘기인지 제가 설명하면서도 얼마나 알아들으실까. 탄지원성 팔만문이라. 한순간 탁 손퉁이는 사이에 원성 팔만문은 부처된다는 얘기야. 한순간에 8만 4천 법문을 연다 이거야. 깨달음 가운데 있는 거지. 찰나지간에 무량겁을 다 녹여버린다는 거야. 9세 10세 호상직이니까. 그러니까 일체 숙구 비숙구라 이른바 말하면 숙구라는 건 숫자로 정해진 거, 비숙구는 숫자로 정해지지 않은 거. 일체 모든 만상을 얘기합니다. 일체 눈에 보이는 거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게 다 이게 하나야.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 가운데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될 게 우리가 현실을 사는 존재인 분명해. 현실을 사는 존재입니다. 근데 뭐냐면 우린 누구나가 다 영혼의 아들, 딸들이에요. 부처님의 아들, 딸들이에요. 이사명연 분별이라. 이와사 무한대한 차원과 현실의 차원이 분명히 갈라져 있는 것 같아. 근데 사실 하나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껍데기로 사는 이 껍데기를 어떻게 잘 이용하는가. 먹고 마시고 즐겨 사랑하고 이것만이 아니에요. 우린 여기 와서 항상 항상 부처님 말씀대로 뭐라? 해야 될 일이 있어서 온 거야. 첫째로 아까 말씀했잖아. 귀향을 왔건 저 위에서 올라왔건 귀향 온 존재들은 뭐라? 다시 또 갈고 닦아서 뭐라? 다시 본거지로 가야 되고, 또 하나는 뭐지? 또 하나는 저 아래에서 올라온 인간들은 다시 떨어지면 안 되고 뭐라? 올라가야 되고. 여긴 그러니까 뭔가 아니 저 아래에서 올라온 존재건 하늘나라에서 강등되어 내려온 존재건 간에 여기서 뭘 해야 돼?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존재들이야.
부처님께서 이 땅을 메우고 있는 사람은 세 부류가 있다고 그러거든. 저 아래에서 올라온 사람, 악도에서. 그 다음으로 하늘나라에서 강등되어 온 사람. 또 여기서 죽어서 여기서 태어난 사람이래. 여기서 죽고 여기서 태어난 사람들. 그러니까 그 세 부류가 어떤 부류견 간에 어떻게 해야 돼? 계속 우리는 하나가 되기 위해서. 그 생각이라는 게 찰나지간에 탄지원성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영가들하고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영가들하고 같이. 왜냐? 영가들은 지금 뭐라 우리 보이지 않는 세계에 계시지만, 그래서 제가 항상 법문할 때 영가들하고 같이 얘기합니다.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우리 영가들하고 같이 공부합시다. 여러분들도 따지고 보면 여기서 공부를 제대로 못하면 고깃덩어리를 뒤집어 쓴 영가야. 얼마 있으면 다 떠날 거니까. 너도 가고 뭐라? 나도 가야지. 그런 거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이 여기도 좋은 친구를 많이 갖길 원하지, 그지? 얼마나 좋은 친구 많으세요? 기별 모임이나 좋은 친구 많지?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지장제일 잘 지내고 이렇게 영가천도 잘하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 살아생전에 저승 친구들을 많이 만들어 놓는 거야. 좋은 친구들을. 좋은 친구들을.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네 아비와 어미의 시신을 놓고 너희들 영혼을 공부하라 그랬잖아. 너희도 얼마 있다 가니까. 실제로 이 다음에 가보면 알아. 그러니까 제일 안타까운 게 이렇게 얘기하더라도 진짜 그럴까? 이렇게 생각하거든. 이 부처님 직설인데도. 진짜 죽은 다음에 뭐가 있나? 이게 <clears throat> 이제 가장 큰 딜레마인데요. 그러니까 신심이란 말을 쓰는 거야. 부처님 말씀을 얼마나 뭐라? 신뢰하는가. 신심이란 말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너무 허망하다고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산은 산이 아니고 뭐라? 물은 물이 아니로다. 그러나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왜냐? 우린 여기 현실 일념즉시 무량업 요전이겠지. 한 생각이라는 게 현실에도 뿌리를 박고 또 하나는 뭐라? 한 끝은 영혼과 연결돼 있어. 그러니까 생각이 운명이니까 자꾸만 저차원적인 먹고 마시고 즐기고 사랑하고 이따구만 자꾸만 하지 말란 말이야. 그래서 사람들은 그런데 보편적인 중생들이 그냥 그런 거 좋아하니까. 제가 어제도 그런 얘기했네요. 눈으로 그냥 좋은 거, 감각적인 거. 왜냐? 모두 다 <clears throat> 좋은 걸 먹고 좋은 걸 보고 좋은 거 듣고 좋은 거 맛보고 전부 다 뭐지? 그렇게만 원해. 그거 왜 그럴 것 같아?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이 우주의 최고의 존재가 있거든. 우리 마음 가운데 가장 좋은 것만 받아들인 존재가 있습니다. 지저분한 건 떨쳐버려. <clears throat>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 눈, 귀, 코, 몸이라는 게 감각기관으로 잠깐 받아들이는데 그렇게 하면 욕망 때문에 일찍 떠나버리잖아.
그러니까 절제해가면서 <clears throat> 왜냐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부처님 계시니까 부처님은 최고만 좋아하시는 분이야. 열반 몇입니까? 즐거움의 행복의 뭐라? 원천이 우리 마음 가운데서 우리 내부에 있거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른바 말하면 제가 말씀했잖아요. 두뇌 어떤 부분에 보면 요 두뇌 어떤 전두연합에 보면 내가 받을 때 즐거움하고 뭐라? 끌어들인 즐거움과 남에게 내보낼 때 즐거움이 똑같은 자리에서 느껴진대. 그러니까 그저 끌어들이기만 하면 오래 못 살고 죽는 거야. 이기심이 강하니까. 그러지 말고 이 귀중한 인생을 뭐라? 베풀고 펼치면 성불한다는 거지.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그 간극, 이른바 말하면 그와 같은 차원의 삶을 사는 게 자리리타, 자타일시성불도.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차원이 달라지는 거예요. 보통 이기적인 중생들은 그냥 끌어들이기만 좋아해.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불가에 불가찬이라. <clears throat> 이른바 말하면 우리가 세상을 사는데 참 절제를 해야 돼. 이 세상을 <clears throat> 좋다 말할 수도 없고 나쁘다 말할 수도 없고 절제가 중요해. Temperance is the best virtue of life. Temperance, 절제를 해, 절제. 자기 절제, 자기 통제. 체약허공 무례 아니로다. 정말 말이지. 이 세상이란 우리가 사는 세상은 좋은, 그러니까 뭐 좋은 걸 보고 좋은 걸 듣고 그러지 마. 그럼 그게 뭐라? 이른바 감각을 자꾸만 자극하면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있죠. 가능한 한 정말 눈귀 코혀몽 같은 것도 너무 좋은 걸 많이 보려고 그러지 마. 좋은 걸 많이 들으려고 그러지 마. 좋은 걸 맛보고 좋은 걸 냄새 맡고 그러면 중요한 겁니다. 너무 강한 빛을 받으면 눈이 타잖아. 너무 좋은 음악을 듣고 그러면 시시한 건 듣기 싫어지잖아. 어떤 문제가 오는 거 아니? 감각기관이 고도로 발달해버리면요, 쉬 망가져 버립니다. 적당히 써야 돼. 절제해야 돼. 절제해야 돼요. <clears throat> 그래도 배도 뭐라 위장도 한 80%만 채우라 그러잖아. 너무 좋은 거 좋아하지 마. 그럼 도 닦을 마음이 안 나. 남녀가 만나는 게 무슨 제일 좋다고 하지만 섹스에 탐닉한 인간들 보면 전부가 다 뭐라 패망이잖아. 인생을 그것을 끝내버리고 말잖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정말 여기 나오잖아. 영원 얘기하는 거야. 채, 약, 허공이라. 약자는 같을 여자입니다. 여자와 같아. 이 우주의 본체는 허공 같아서 무례 아니로다. 아까 얘기했잖아. 한계가, 한계자, 한계가 없다. 끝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게 한계가 있는 세상을 살면서 우리의 본질은, 본체는 뭐라? 한계가 없으니까 성불하려면 뭐라? 다 좀 내려놓고 <clears throat> 그저 이 고기 덩어리를 받아 가져온 사람들은 삶의 자세를, 영가들도 마찬가지예요.
영가들은 뭐냐면 자꾸만 아들, 딸들, 남편들 그냥 아내 주변에 넘나들고 손주, 손녀 주변에 넘나들고 하다 보니까 영혼을 다 놓쳐버리고 제가 갈 길을 못 가고 자꾸만 찝적대버려. 그런, 만약에 우리 생각해보자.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내가 만약에 이 땅을 등졌다, 죽었다, 그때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아? 코를 내던지고 떠나갈 것 같아? 아니면 여보 뽀뽀해줘 이러고 달려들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아들아 날 좀 살려주라. 여러분 선조들은 어떤 상태 같아? 정말로 진지하게 생각해야 된다. This cannot be damaged nor praised. The body itself is like empty sky without limit and boundary. 정말로 이 우주라고 하는 세계는, 이 우주라고 하는 세계는 영원의 영원의 세계임에도 우리는 한 점에 위치하는 거야. 100년도 못 사는 영겁의 세월에 비하면. 여기 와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잘 궁리하고 살아야 돼. 그러니까 오늘도 이제 제사를 지내면서도 나의 자화상을 봐야 돼. 내가 만일에 이 땅을 등지면 나는 과연 얼마나 영혼을 향해 줄다름 칠 수 있을까 물어봐야 돼.